갑상선 기능 이상 조기 발견과 관리법. 혹시 이유 없이 체중이 급격히 늘거나 줄고 피로감이나 손 떨림 같은 증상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변화는 갑상선 기능 이상을 알리는 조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갑상선은 몸의 대사를 조절하는 중요한 호르몬을 분비하는 기관인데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전신에 다양한 증상이 나타납니다. 기능 저하증은 추위를 많이 타고 체중이 증가하며 무기력해지고, 기능 항진증은 심장이 두근거리고 체중이 감소하며 불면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조기 발견을 위해서는 혈액검사를 통해 갑상선 호르몬 수치와 갑상선 자극 호르몬을 확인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필요시 초음파 검사를 통해 갑상선 결절 여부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방과 관리에서는 균형 잡힌 식단이 중요합니다. 해조류의 풍부한 요오드를 과다하게 섭취하지 말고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세요. 또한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는 갑상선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운동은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스트레칭으로 체력과 면역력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검진과 생활습관 관리가 갑상선 건강을 지키는 핵심 열쇠입니다. 본 정보가 유익하셨나요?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관련 동영상 시청을 부탁드립니다. 나의 건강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